오케이, 됐다. 아, 우서가 레벨업을 못했네. 아깝다. 뭐 할 건데 이제? 뭐 할 거니?
잠깐만.
<coughs> 나 레오릭 할까? 성체 레오릭 해도 되냐? 아, 그건 안 될 것 같다.
왜 이 게임은, 영웅을 안 줘?
뭐 그거
전리품 열대.
영웅 준다.
더럽게 안 주네, 씨.
거기 그냥 그거 골드 모아서 산 게 훨씬 빨라.
에휴,
뭐하지? 디아블로 영웅을 해야 되는데 나지보 해볼까? 야, 나지보 좀 해보자. 겐지 말고 딴 거 해봐.
그럴 거야.
어, 겐지는 진짜 잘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확 나뉘어서. 아니면 내가 겐지 보여줘? 아니다, 나 나지보 연습해야 된다. <coughs> 아, 디아블로 영웅을 해야 되는데 디아블로 할 만한 게 없네. 아우리엘도 하긴 디아블로다마는 내가 아우리엘을 잘 못하니까 특성을 모르니까. 지금 카시아도 좀 그렇고 할 만한 게 없다 내가. 리밍을 할까? 리밍 할까? 야, 리밍 할까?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뭐, 마음대로.
하나무라였으면 리밍 괜찮은데. 야, 니 힘든 것만 다 샀구나. 니 암살자 보드리기니까 하긴 암살자들 힘든 게 많지. 은신? 은신하면 상대도 은신인데.
잠깐만.
<coughs>
있는데, 잠깐만. 내가 중이 안 샀나?
응?
중이 그거 체험이었나?
뭐는 거?
아, 잠깐만. 중이 이거, 아이, 그냥 체험이었네, 여태껏.
체험하고 로테이션 아니야? 바뀌었잖아 로테.
아, 로테이션이었구나, 여태.
나도 모랄 사야 되는데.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사 골드 모아서.
오, 이게 진짜 힘들겠네.
아니면 현질 해 현질. 야, 영웅 5레벨 도달할 때마다 500씩 주는데 그거 모아둬야 돈 엄청 모인다.
현질은 안 해, 이딴 게임.
<coughs> 어, 루시오 있냐?
응,
로테이션이냐? 루시오?
그런가 봐.
잠깐만, 한번 보자. 루시오가 어디냐? 어, 루시오 로테이션이네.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가자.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어, 바로 잡힘. 와, 갓겜. 갓겜. 디바 캐리건에 협나래까지 있다. 개쩐다. <coughs> 얘가 할 수 있나?
나 이게 마지막이야.
왜?
졸려.
<coughs> 니 졸린다고 했는데 루시우를 하면 과연 잘 수 있을까? 루시우가 그렇게 꿀잼이라는데 히오스에서.
음,
아, 나 뭐하지 그럼? 오버워치 날까? 오버워치 진짜 하기 싫다. 워프레임이 날까? 아, 뭐하지?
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군요.
와우, 이거 완전 기대되는데. 어때? 준비됐어?
걱정 붙들어 매시죠. 좋아요.
초월제였다 이거는.
어느 쪽이죠?
<coughs> 조심해라, 굴단이다 근데.
할 가치가 없어.
아이씨,
좋아요.
상대도 니. <coughs>
이런 건 몰랐겠지? 안 그래? 괜찮은 거예요?
빼. 마나 없다.
가끔은 칼대움이 정말 그리워요. 어느 쪽이죠?
신단 먹어라, 신단, 신단. <coughs> 지금 가지 말고.
잘 보라고. 무덤이나 파묻지 그래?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이거 먼저 애들 많이 잡아야 돼 이거.
치유됐어요. 가끔은 칼대움이 정말 그리워요. 아, 왜 이런 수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안 될 거 없죠? 만화가 필요해.
우리가 소환했어 먼저. 야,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안 될 거 없죠? 안 될 거 없죠?
맞다.
이런 건 몰랐겠지? 안 그래? 날 막을 수 없어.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야, 우물부터 보자. 우물, 우물.
치유됐어요. 내 주문은 항상 준비돼 있어요. 물러나요!
<coughs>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야, 니 왜 이렇게 말이 없냐?
어,
루시오 하면 모르냐?
지금
벽 타면서 당해. 루시오. 루시오 1단계 특성 뭐 찍었길래 니 벽 타는 속도가 그렇게 느리냐?
나 애들 거의 힐해주는 식으로.
아, 그래?
이게 쉬운
난
딜러 가지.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그냥 힐러야.
딜러 가면 제일 재밌는데 루시오.
나는 힐러.
니 그러면은 니 역재생 앰프 할래?
역재생?
아, 그것도 괜찮은데.
뭐 해보기도 해.
아니, 그거 소리 파동은 우리 팀 보호막 주는데 그것도 괜찮긴 한데,
이런 건 몰랐겠지? 안 그래?
오, 그래, 그럼 해야지.
근데 역재생 앰프는 그거야. 그 적한테도 그 약간 anti-heal 그렇게 식으로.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아하! 히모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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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힐이 없다.
치유됐어요. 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아. 난 더 강해졌어.
제2의 복수.
이런 건 몰랐겠지? 안 그래?
미드인가?
안 돼요.
힘이 모이는구나. 내 이름을 걸고 반드시 손에 넣어라. 꿈을 대지 마라.
이게 쉬운 거였으면
수호자들을 처치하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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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무나 다 했겠죠?
응징자를 풀어줘라. 지금 당장!
먹을 수 있네.
거였으면
여기서 싸우면 돼. 이 안에서 싸우면 우리가 이겨. 나 mana가 없다. 근데 야, 나 mana 회복 좀 하고 와야겠다.
굉장히 필요할 텐데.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마나가 더 있어야 돼요.
우리가 막 다 먹어야 돼 이거.
마나가 더 있어야 돼요. 무덤이나 파놓지 그래?
빠진다.
선생님이 정말 그리워요.
아, 우리 팀이다. 아이요.
좋아. 내 응징자는 우리의 명을 따를 것이다.
너 폰 좀 들어.
니 힐러면 나한테 힐.
가요.
응,
그 다음에 어디 점령 갈 때는 니 속업해주고, 싸울 때는 힐해주고. 계속 우물부터 부숴라.
왜 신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간다! 찌찌빔! 아! 좋지.
세상의 병, 우리 응징자를 처치했다.
가자. 집 갔다 온다.
응.
후퇴해요.
<clears throat> 이번에 top이거든? Top으로 간다네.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Top 레가르네 하필. 아유, 빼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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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속업하고 빼, 속업하고 빼, 속업하고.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이제 너의 차례다. 아, 왜 이런 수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오예. 왜 이렇게 따이냐? 내가 빼라니까.
이래도 괜찮은 거예요? 아, 왜 이런 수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상대할 가치도 없어. 그렇게 하죠. 안 될 거 없죠?
물 찼네. 마나 아끼면 되겠다.
신단의 힘이 모인다. 날 위해 그 힘을 쟁취해라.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당장 신단을 활성화해라.
야, 니 나한테 와라.
세상을 무너뜨리는 거다.
이런 좀 봐라.
어딨어? 아.
나 지금 있잖아. 야, 뭐, 다 왔다. 아, 됐다. 아, 됐다.
좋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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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애들이랑 같이 와.
무덤이나 파묻지 그래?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건강한 거.
아, 죽었네. 조금만 먹어, 조금만. 그래. 애들 때려, 애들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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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야, 애들 때려. 유리를 때려, 유리를 때려서 먹어, 때려서 먹어. 저부터, 이거 부터 먹어.
이 전사에게 도움이 필요해요.
애들 때리지 말고 저거, 그래. 이거 부터 먹어. 야, 저 4명만 먹으면 돼. 4명 빨리 먹어. 루시우 달려가서 먹어. 달려가서 저 위에 미니언들, 위에 작은 미니언들 빨리 먹어. 작은 미니언들 뺏어 먹어. 4개만 뺏어 먹으면 돼. 4개만. 빨리, 빨리, 빨리. 소급하고 가서 때려. 작은 미니언들만 때려, 미니언들만.
아니, 솔직히 이게 되겠어?
미니언, 그래, 미니언들만 때려, 미니언들만. 4마리만 잡아먹으면 돼.
아니, 나 가다 죽겠어. 나 그냥 먹다 죽겠어, 먹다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적도 뺏겠다. 아, 이거. 아깝네. 아, 아까워라. 아, 4개만 뺏어 먹는데.
형, 이건, 너 내가 보기엔 너무 무리한 것 같아.
나 이거 막아라, 막아라. 막아라, 막아라, 막아라. 아니, 괜찮아. 네가 들어가서 먹었으면 됐는데, 내가.
비전 응징자를 소환했다.
왜 이렇게 뺐냐.
아니, 먹기도 전에 죽어.
처치하기 전에 먼저 쓰러뜨려라.
Oh, shit. 오, 왜 나야, 나.
아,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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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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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상대할 가치도 없어. 괜찮아요.
아우 또 씨발 나만 때려.
이 표현이 정말 좋아요.
아우 쌍 순간이동을 해도. 야, 적팀이 잘하는 건가 픽의 문제인가. 픽이 그럴 수도 있겠네. 저쪽 진짜 완전히 폭딜 팟이니까. <clears throat>
난 오늘 죽을 운명이 아닌가 봐요. 그렇게 하죠. 맞아. 내 여행은 끝이 없군요.
쉽다 쉬워. 넌 너무 쉬워. 이 용병 캠프 차지할래? 난 차지할래.
후회할 텐데. 이래봐도 괜찮은 거예요?
뭉쳐 다녀 그러면.
좋았어.
맞다, 루시우 탈 것 없지.
응.
상대할 가치도 없어.
벽타기 하고 다녀 그러면. 벽타기 하면 속도 올라가는 거 찍어야 되는데 원래. 그러면 70%까지 올라가서 속도 미친듯이 빠르거든.
응, 안 될 거 없죠?
돈 누가 썼냐 개쩐다. 매수.
우리 편 잘한다.
이것도 중첩도 돼? 이거 빨라지는 게?
니 매수했냐 니가?
감히.
어?
매수 빛나래네. 간나래네. 역시 간나래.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협나래라 불릴 만큼 그 개세다.
우리의 명을 따르게 될
이리 가도 괜찮은 거예요? 상대할 가치도 없어.
제대로 놀아보자.
경쟁자를 풀어라 영웅. 경쟁자 적들을 산산조각
야, 우리가 죽잖아 이러면은.
상대할 가치도 없어. 내 여행은 군요.
한타가 아니고 빼야 되는데. 와, 이거 완전 내 탓으로 돌리네. 무섭다.
적이 냉기 응징자를 소환했다.
전멸치유.
난 오늘 지금 음악이 안 들어가요.
하...
생명력을 돌아오겠어요.
아우 씨.
제대로 놀아보자.
갑니다. 저쪽 20렙 먼저 찍어야
마침내 적의 응징자가 우리 앞에 쓰러져.
음.
아,
MVP.
맘타 중 개싫다.
어, 자, 나 끌게.
아, 나 뭐하지?
바이.
진짜 워프레임 말고 할 게 없나? 3회 승리네요, 하필 또. 아휴, 그럼 여기까지 합시다, 히오스도. 여기까지 하고 딴 걸 해야겠어.